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여러 사람들 만족시키기 위해서, 지금 질문 계속 하시는 분들 만족시키기 위해서 대강대강하면 그 종목을 들고 계신 분은 뭐예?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TV에 뭐 저도 가끔 나가서 종목 진단하지만 제가 관심 없는 종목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런데 차트만 보고 설명했다가 그죠? 그 낭패는 여러분들 몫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가 공부하지 않는 종목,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이 아닌 이상은 되도록이면 종목 답을 안 하려고 해요. 기술적으로는 어떻게든 다 이야기해 줄 수 있지만 그게 뭐예요? 사람의 그 나름대로는 어떤 분에게는 엄청나게 소중한 돈이 그냥 잘 모르는 답변을 해서 공부를 해서 답을 해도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그죠? 불쑥 걸려온 전화, 뭐 대부분은 녹화 방송은 뭐에 종목을 미리 다 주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종목도 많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외국인님이 이녹스 첨단 소재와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가 뭐예요, 여러분들? OLED 종목이죠? 저는 OLED 종목은 good입니다. 자, 그 관련 내용을 한번 보면서 보도록 하자고요. 디스플레이 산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봐야죠, 그죠? 왜냐하면 OLED 시대가 오고 있느냐. 여러분들 지금 LCD를 가지고 막 그거 할 때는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연초에서도 연초에 OLED 대장주인 뭐에 덕산네오룩스가 주구장창 올라왔고, 그죠? 거기에 이제 왜 이 OLED의 이녹스 첨단 소재가 그게 관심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이 어떤 같은 섹터 내에서도 대장을 사야 된다는 건 기본이어야 되는 거예요. OLED 쪽, 디스플레이 쪽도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디스플레이 OLED 불확실성 확실한 선택이다. 그죠? OLED가 왜 그만큼 섹터 부분이 나아지는 성장 흐름을 갖고 그것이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한 내용을 봐봐야지요. 2022년에 OLED 스마트폰 침투율은 50%를 돌파할 전망이다. 스마트폰 침투율에. 그리고 중화권 스마트폰 업체들이 주도할 2022년 OLED 스마트폰 시장 성장 전망.
여기에서 단도직입적으로 딱 하나 할게. 삼성이 지금 폴더블 폰 이후 노트북도 접었다 폈다. 이런 쪽 라인 부분 계속해서 가려면 그게 그쪽이 뭐예요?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OLED라야 가능한 거잖아. 그죠? LCD판 가지고는 안 되잖아. 그러면 OLED가 추세가 되는 부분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Flexible OLED 패널 가격 하락과 함께 폴더블 폰 스마트폰의 시장 성장이 가속화될 거기 때문에 이런 큰 그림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OLED 이것뿐만이 아니지. 사실 여기는 뭐에 조금 전에는 스마트폰 관련, 이번엔 메타버스 쪽 라인도 마찬가지예요. LG이노텍이 하드웨어적인 측면, 그죠? 거기에 카메라 모듈, 광학 솔루션, 3D 광학 솔루션 쪽이라면 OLED 쪽 라인 부분은 이 기본적인 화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장악을 할 주요한 부분이지. 거기에 AR, VR 기기가 출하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새로운 쪽에 또 OLED 수요가 발생하게 되잖아. 이런 부분들을 갖고 가니까 OLED 쪽 산업 부분에 긍정적이다. 물론 OLED TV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그러면 이녹스 첨단 소재의 역할은 뭐냐? 그죠? 실적은 어떠냐? 해야지요. 그죠? 이녹스 첨단 소재의 실적. 그리고 섹터가 성장을 해도 실적이 따라오는 애가 있고 실적이 못 따라오는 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4분기 이녹스 첨단 소재의 매출 전망, 영업이익 이걸 보게 되면 시장 컨센서스를 일단 상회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처음으로 1,000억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1,000억이 돌파하는데 시가총액이 1조다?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 그렇게 싼 것도 아니지만. 왜? 시가총액, 아니죠. 영업이익이 1조 3천억인 LG이노텍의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9조. 그죠? 9조. 이녹스 첨단 소재가 시가총액이 1,000억 예상되는데 1조. 단순 비교하면 뭐예요? 이녹스 첨단 소재가 싼 건 아니에요. 그러나 앞으로 더 나아질 거냐? 다른 경쟁 기업들보다 더 우위에 있느냐? 라고 본다면 우위에 있다. 그죠? 그게 또 이전에 설명드렸었던 종목이 있죠. 그죠? LX세미콘. 저는 이 두 개가 가장 OLED의 핵심이다. 대장은 물론 전반기에는 덕산네오룩스였지만 이 OLED 쪽도 그러한 흐름들을 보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업황 자체가 아주 양호한데 그러면 그 기업의 실적 흐름 속에서 기술적으로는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겠느냐.
시장보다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당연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자, 요게 박스권이다. 박스권이었죠. 얘의 박스권. 그리고 나서 시장이 가장 어려운 타이밍인 이 1월에 두각을 나타내면서 고점을 돌파했어요. 앞으로 뭐예요? 나는 계속 가겠다라고 표시해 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월봉 흐름을 한번 봐요. 월봉 흐름도 지금 뭡니까? 올라온 이후에 이거 돌파할 때가 매수기회지, 사실 월봉에서 이 라인을 돌파했을 때가. 그러면 지금 얘 추세는 이제 단기적으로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 기본적으로는 요런 흐름들을 이렇게 만들어 갈 거다. 중심선을 이렇게 놓고. 그러니까 뭐 위로 올라갈 땐 쫓아가면 안 돼. 이런 종목들은. 그죠? 그래서 중심선 이하로 내려오는 타임. 그죠? 요런 라인 부분의 조정을 보이는. 근데 중심선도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가 LG이노텍 설명드리면서 그 방송으로 다 보셨잖아. 그죠? 이게 뭐예요? 시간이 떨어져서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죠? 우상향하기 때문에 가격은 계속 올라가면서 추세를 갖고 간다고. 그게 기술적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 LG 이노텍도, LG 이노텍이란다. 이녹스첨단소재도 지금은 저는 내일 한 번 더 쳐서 57,000원? 뭐 이 정도 55,000원, 57,000원 들어가면 비중을 조금 줄었다가 다시 또 52,000원 라인 부분에 다시 사고, 이제 이거는 아주 단기 매매를 하는 부분이고, 중장기로 보면 이제 아까 이런 거지. 너 원익 IPS를 중장기 할래? 이녹스첨단소재를 중장기 할래? 이녹스첨단소재를 중장기 해야지. 시장이 어려운 가운데에서 실적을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는 거니까. 그러면 여건이 OLED 시장이든 그 시장이 글로벌 시장의 움직임에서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이 게임주 막 떨어진 걸 봤을 때 그거를 갖고 오랜 시간을 기다릴 거냐. 반대로 이쪽 지금 추세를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아까 이야기했었던 실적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의 변곡점이 나오려면 언제겠어요, 여러분들? 그게 더 중요하지. 4, 4분기 실적이 좋은 애들은 4, 4분기 실적이 발표되는 전후로 해서 무리하게 가격 슈팅을 내면 그때 매도 찬스인 거고, 그죠?
지금 떨어지고 있는 애들, 제가 카카오 뭐 네이버 이거 쳐다보지 마시라 그랬잖아. 1, 4분기 실적 나오기 발표되고 나뉠 때까지는. 그런 애들은 뭐예요? 1, 4분기 실적이 안 좋다고 확정돼서 하락이 멈추는 자리가 매수 기회가 되는 거고. 이해되세요? 그런데 사람들은 4, 4분기 실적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막 나와서 이제 진짜 실적이 발표가 될 때 그때 쫓아가면 그때는 또 단기 조정에 들어간다고. 그게 주식이에요. 그러면 야, 너 김기수는 너 아까 이야기했던 이노텍이니 DBI텍이니 막 이런 거 실적 좋고 심텍이니 실적 좋고 DDR5 막 이거 그런 거를 완급 조절하면서 비중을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가되, 지금은 종합주가 지수가 센 게 아니잖아요. 종합주가 지수가 약한 라인에 놓여져 있잖아요. 약하니까 주도 섹터 주도 종목이 더 가는 거예요. 종합주가 지수가 세지는 흐름이 전개가 되면 오히려 탄력을 잃는다. 이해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종합주가 지수가 안 좋으니까 지금 올라가는 종목을 다 내다 팔고 떨어지는 종목만 계좌에 들고 있어. 그죠? 그러다가 종합주가 지수가 막 올라가는 타이밍 되면 내가 못 사고 안 사고 팔았었던 종목들이 잘 지켰는데 걔네들이 종합주가 지수 올라가면 더 올라갈 거다. 실적도 더 좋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종목을 살 때가 뭐예요? 꼭지가 나오는 거예요. 단기 꼭지가. 이 말뜻 이해해요? 이 말뜻을 이해해야 주식시장에 뭐예요? 버틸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힘들어요. 이 말뜻 이해 못하면.